시사상식으로 똑똑해지고
스트레칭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경제 한 스푼의 아나운서 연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Easy-Ahn 안상호입니다.
네, 상호 씨,
네. 음.
피부
네. 뭐예요?
관리하세요?
로맨틱, 성공적 뭐 이런 느낌인데 <laughs> 갑자기 단어들만 얘기해요. <laughs> 네, 피부관리, 네, 피부관리 뭐 저는 뭐 피부관리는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피부 관리하세요? <laughs> 네.
왜냐면 피부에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서.
아, 좋았었구나.
네. 어, 좋았었는 한 이십 년 전, 이십, 한, 한 삼십 년 전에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주 어렸을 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참 슬프네요. 그 전에 좋았다면 그 이후엔 계속 안 좋았다는 것.
네, 참, 네, 그러네요.
안 좋아서 피부에 대해서 포기했다는 것. 네.
슬퍼요.
아니, 저는 저도 사실 뭐 진짜 피부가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 해봤지만 뭐 가장 좋은 건 기본적으로 세안 잘하고 그냥 천 원 한 장으로 이제 마스크팩 하나 올려놓으면, 네, 그냥 그런 거 하나 올려놓으면 천 원짜리로가 아니라 천 원을 주고 사서 마스크팩을 하면, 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좋아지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음, 아, 천 원짜리로 마스크팩을 해요? 아, 네, 네. 제가 천 원짜리라는 이 미친 드립을 쳤는데 그걸 넘어가실 줄 알았는데 <laughs> 결국 네,
네, 저는 여러분과 마음이 같기 때문에 절대 그런 개그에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쵸?
네.
네, 그러면은 개그가 전혀, 음, 개그에 소질이 없는 저희 상호, <laughs> 안상호 선생님께 어떤 단어를 배워볼까요?
음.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한 단어 시사상식은 바로 Chinese wall이라는 개념입니다. Chinese wall이라는 것은 만리장성을 뜻합니다. 만리장성을 영어식 표현으로 하면 Chinese wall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Chinese wall이 금융계에서, 금융에서 쓰이면 용어를 다르게 쓰이, 쓰게 되는데요. Chinese wall이라는 것은 하나의 제도로서 같은 금융사, 금융기관이 같은 건물이나 같은 장소에 있다고 하고 혹은 계열사가 같다고 해서 고객에 대한 혹은, 어, 금융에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거나 교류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바로 Chinese wall이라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정보를 함부로 공유하거나 교류하다 보면 특정 고객에게 피해나 손해를 입힐 수도 있고 그 계열사들이 하-, 같이 망하거나 그런 잘못된 정보를 악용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Chinese wall 제도는 예전부터 있어 왔지만 우리나라의 명문화된 규정으로는 이천구 년 자본시장법이 개정이 되면서 명문화돼서 현재 진행이 이제 우리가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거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이제 Chinese wall이 이제 필요한 경우가 많죠. 그래야 이제 우리 소- 고객들이 또 손해를 입지도 않고요.
그쵸.
네, 자, 오늘 이제 한 단어 시사상식은 여기까지 얘기를 했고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스트레칭을 함께 이제 해서 몸을 편안하게 풀어주실 건가요?
이제 아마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네.
금요일은 힘든 날. <laughs> 금요일은 다 반복하는 날이죠.
네.
이번 주에 배웠던 엉덩이 뒤태 운동. 그럼 지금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에너지 up!
Energy up!
네, 오늘은 금요일이죠. 저희 이번 주에 배웠던 동작들을 모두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의자를 등에 지고 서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동작, 오른발 살짝, 왼발 뒤로 가져가셔서 양손은 골반 위에 그대로 숨을 마시고 엉덩이 뒤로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후 올라오고 다시 한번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쉴 때 올라오면서 엉덩이의 힘을 꽉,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후에서 엉덩이의 힘. 자, 두 번째 동작, 이 상태에서 바로 팔꿈치를 잡고 다리를 가볍게 발끝 대각선으로 터치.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돌아오고 하나. 다시 멀리 뒤로 가서 터치. 둘. 다시 뒤로 가서 터치. 셋. 이렇게 반복해 주셨다면 마지막 어제 배웠던 동작이죠. 의자 앞에서 다리를 골반 넓이로, 양손은 내 허벅지 위에 가볍게 그대로 정면을 바라보고 숨을 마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뒤로 멀리 빼고 허리 아치를 만들었다가 그대로 후 하면서 엉덩이 힘 꽉. 하나, 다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올라올 때 후 둘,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는 이 동작. 네, 저는 지금 세 번씩 반복했는데요. 여러분은 열다섯 개씩 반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했었던 여러 스트레칭을 모두 한꺼번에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제 몸이 편안하기보다는 어, 막연한 뭐 힘듦이나 두려움보다는 그냥 따라하다 보면 언젠가 되겠지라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항상 여러분들의 의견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아래 주소로 언제든지 의견, 댓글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저희 다음 주에도 함께해요.
함께해요.